안녕하세요, 얌얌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해온 메뉴는 전복이랑 해삼, 요거는 생전복, 그리고 요거는 버터구이 한 건데 마늘이랑 소금 살짝 간쳐서 했더니 한번 맛봤는데 맛있었어요. 그리고 오늘 마실 음료는 웰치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제가 썰어온 것도 있지만은 통으로도 한번 뜯어보고 싶어서 통으로도 하나 다 준비했어요. 이거를 우선 기름장에다가 와, 식감 미쳤다. 초장. 소리 들리세요? 와. 이거는 버터, 마늘이에요. 이것도 맛있다. 마늘이랑 먹으니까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이거 너무 맛있다. 하나 다시 통으로 크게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와, 근데 먹을 수 있을까? 맛있다. 이번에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해삼. 보이나? 오독오독. 맛있다. 입가심 좀 하고.
이거 전복이 하나에 6,000원이에요. 너무 비싸. 근데 너무 맛있다. 응? 응. 응. 마지막. 봐봐요. 보여? 맛있어.
제가 만들다가 내장이 남았는데 그걸로 전복죽 한번 끓이고 올게요. 짠! 제가 직접 전복죽을 끓여왔는데 이거 보세요. 아까 잠깐 맛봤어요. 사 먹는 것보다 훨씬 맛있어. 원래 다른 김치랑 김도 뿌려 먹을까 했는데 너무 아까운 맛이라서 그냥 먹으려고 갖고 왔어요. 잘 먹겠습니다. 와, 진짜 엄청 진해요. 전복도 한 마리에 다 들어갔어. 너무 맛있다. 가끔씩 해 먹어봐야겠어요, 이거. 꿀꺽꿀꺽 잘 넘어가요. 맛있다. 벌써 다 먹어가요. 전복도 제가 씹어 먹고 싶어가지고 좀 크게 잘랐거든요. 진짜 맛있다.
잘 먹었습니다. 아, 그리고 구독 한 번씩 늘 때마다 행복하더라고요. 잊지 말고 구독도 한 번씩 클릭해주고 나가주세요. 감사합니다.